기드온 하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삼백입니다. 기드온 하면 우리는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미디안 군대와 싸워서 이기는 너무나도 인상적인 전쟁을 자동으로 떠올립니다. 오늘 본문의 주요 내용은 미디안과 전쟁을 치를 장병들을 모집하고 선발하는 내용과 미디안과 한판 승부를 펼치는 장면입니다. 지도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사 기드온이 세워지자 미디안의, 미디안의 눈에, 눈을 피해서 숨어서 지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 한판 붙어보겠다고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두려움을 완전히 떨치지 못하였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멘. 제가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미디안과 싸우겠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삼만 이천 명이 모였는데 하나님께서 숫자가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고 하십니다. 이때 여러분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습니다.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고 만 명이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만 명도 너무 많다고 하십니다. 만 명 많은 숫자입니까? 분명 적은 숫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대해야 할 미디안 군대의 숫자가 얼마인지 여러분 아시죠? 최소 십삼만 오천 명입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만 명은 터무니없이 작은 숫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만 명도 많다고 하시고 시험을 통과하는 자만 남기고 다 돌려보내라고 기드온에게 명하십니다.
그 시험은 물가에 내려가서 물을 먹게 하는 것입니다. 구천칠백 명은 무릎을 꿇고 머리를 냇가에 박은 채 물을 마셨고 삼백 명은 물을 손으로 움켜쥐고 핥아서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최종 선발이 구천칠백 명이면 좋으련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들은 삼백 명입니다. 기드온은 구천칠백 명을 고향 앞으로 돌려보냅니다. 삼백 명 대 십삼만 오천, 이스라엘 군인, 군인 한 명이 감당해야 하는 적군의 수가 사백오십 명입니다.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게 쉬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지금 무슨 소리입니까? 미디안 군대의 숫자를 혹시 착각하신 것은 아니죠? 그들은 철저하게 훈련받은 정예 군사 장난 아닙니다. 만 명이 많다니요. 그리고 지금 삼백 명으로 미디안 군대와 싸우라고요. 숨 쉴 틈 없이 하나님을 몰아붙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온전한 순종입니다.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는 온전한 순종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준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로 준비하는 우리가 됩시다. 기드온이 노골적으로 하나님께 삼백 명이 작다고는 말하진 않았지만 기드온에게 두려운 마음이 있었던 것 같고, 기드온 아시죠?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성격과 성품의 소유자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정확하게 아시기에 기드온에게 부하 부라와 함께 진영으로 내려가서 한번 정탐을 한번 해보라고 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들에게 꿈을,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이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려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기드온이 미디안 진영에 이르렀을 때 때마침 어떤 사람이 친구와 함께 꿈 이야기를 하는데 심상치 않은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승리를 허락하신다는 내용임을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때마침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기드온에 갔을 때 어떤 사람이 친구와 꿈 이야기를 하는 것이, 그 꿈을, 그 꿈 이야기를 듣게 하신 것이 우연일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우연은 없습니다. 우연 같은 필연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운 마음을 완전히 떨치지 못한 기드온을 위해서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하는 기드온을 힘내라고 격려해 주십니다. 여러분, 어제 사사기 육 장을 통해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말씀드렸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할 때 할 수 있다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섬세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격려해 주십니다. 여러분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여러분, 삼백 명을 하나님께서 최종 선발하신 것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랜 기간 훈련으로 양성된 뛰어난 정예군을 선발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평범한 사람 삼백 명만 선발하신, 하나님께서 평범한 사람 삼백 명만을 선발하신 것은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의 승리에는 숫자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 세상의 방법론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영적 전쟁 중이라는 거 아시죠? 우리가 치르는 영적 전쟁은 세상이 말하는 객관적 수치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숫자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기억하시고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은 저의 묵상인데, 하나님께서 삼백 명을 선발하신 것은 뛰어난 정예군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실 이번 작전에 딱 적합한 사람을 선발한 것입니다. 이번 작전이 어떤 작전입니까? 밤에 몰래 그리고 동시에 작전입니다. 조심스럽고 신중한 사람이 적합합니다. 기드온이 딱 아닙니까? 밤에 몰래 침투하여 동시에 횃불을 감, 횃불을 감춘 항아리를 깨뜨린 후에 나팔을 불고 외치는 것이 이번 전쟁의 작전입니다. 중고등부에서 기드온과 삼백 용사를 설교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런 말을 중고등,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그때 거기 있었다면 나는 선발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확하고 적절한 때에 다른 곳에 나를 사용하실 것을 나는 믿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확하고 적절할 때 우리를 가장 적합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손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 이 삼백 명을 모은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은 삼백 명은 모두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 삼백 하면 영화 삼백이 떠오릅니다. 영화 삼백은 스파르타의 혹독한 훈련을 이겨낸 삼백 명의 정예 군사가 성경에 아하수에르로 기록되어 있는 크세르크세스가 이끄는 페르시아의 대군과 협곡에서 치르는 전쟁의 이야기인데, 스파르타의 삼백 명은 페르시아의 전쟁에서 명예롭게 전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영웅의 이야기입니다. 영웅. 그러나 성경 사사기 칠 장에 나오는 삼백 명은 정예 군사도 아니고 영웅도 아닙니다. 그들은 소시민, 그냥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이고, 영웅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는 영웅이 아니라 평범한 자들을 통해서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는 소수의 영웅이 활약하여 이어진 역사가 아닙니다. 이름 없이 자신의 자리에서 하나님에게 헌신한 평범한 사람들을 통하여 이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중요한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 소시민 우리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자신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평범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 바로 우리를 통해 역사를 이어가실 것입니다. 사사기 칠 장 후반부를 보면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는 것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이 자신의 이름을 슬쩍 집어넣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슬쩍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앞으로의 기드온의 모습이 어떨지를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기드온의 마음에 전쟁의 승리에 심취하여 교만이 싹트고 있다고 우리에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잠언 말씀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다.
하나님의 일과 사명을 감당할 때 자신의 이름을 슬쩍 밀어넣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작은 일이 아니라 큰 일입니다. 큰 일. 큰일 나는 겁니다. 오늘은 유명한 이야기, 기드온과 삼백 용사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에는 객관적 수치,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숫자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할 수 있다고 격려해 주시는 섬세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시기에 우리를 정확하고 적절한 때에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가 됩시다. 우리 기독교의 역사는 영웅의 역사가 아닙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그렇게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자신의 이름을 슬쩍 밀어넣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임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셔서 우리 모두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방법과 계획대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드온과 삼백 용사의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한 이 전쟁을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처한 영적 전쟁에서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